심화유형 일의 내용을 살펴봐요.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 구하기. 자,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를 모두 구하세요. 이십사분의 네모는 십이분의 칠보다 크고 육분의 오보다 작습니다. 일단 세 분수들을 보면 분모는 다 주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 분자, 요 네모에 들어갈 수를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분모를 같게 하여 네모 안에 들어갈 수를 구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수의 분모를 공통분모로 해서 통분을 하자라는 겁니다. 그럼 십이하고 이십사, 공통분모를 이십사로 할 수 있겠죠. 그래야 이십사하고 육 역시 그 공통분모를 이십사로 해서 통분하여 나타내 줄 수 있을 테니까. 그러면 이십사분의 네모는 십이분의 칠의 분모 분자에 똑같이 이를 곱해서 이십사분의 십사로, 그리고 육분의 오는 분모 분자에 똑같이 사를 곱해서 이십사분의 이십으로 표현해 주는 거예요. 분모가 다 같으니까 이제 분자끼리 비교를 하면 되죠. 네모는 십사보다 크고 이십보다 작다. 따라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자연수들을 모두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로 답해 주기. 해결됐죠? 그럼 이 문제도 볼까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가 모두 몇 개일까? 이럴 때 분모를 모두 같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사십팔분의 네모는 이십사분의 십일의 분모 분자의 이를 곱해서 사십팔분의 이십이로, 사분의 삼은 분모 분자의 십이를 곱해서 사십팔분의 삼십육으로. 분모가 다 같아졌죠? 통분해서 나타내 준 거죠? 그럼 이제 분자를 비교해요. 네모는 이십이보다 크고 삼십육보다 작아요. 그럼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이십삼부터 삼십오까지의 자연수가 되는 거죠. 그 자연수의 개수는 열세 개. 개수를 구하여 열세 개로 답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도 볼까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들이 뭘까? 그걸 구해서 합을 나타내보자. 그런데 이번에는요. 어, 분모에 모르는 수가 있고요. 분자가 주어져 있네요. 그럼 분자를 같게 만들어주세요. 분자를 다 사로 만들어줍시다. 그러면 이가 사가 된다는 얘기는 분자에다가 이를 곱했다는 뜻이기 때문에 분모에도 똑같이 이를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분의 일도요. 분자가 사가 되도록. 그럼 분모에다 똑같이 사를 곱해야죠. 일, 사는 사니까 오, 사, 이십. 요렇게.
그 다음에 십오분의 사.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분자가 같을 때 우리는 분모가 작을수록 크다라고 얘기를 하죠. 분모가 작을수록 크다. 따라서 네모 곱하기 이는 십오보다는 큰 거고 이십보다는 작은 수여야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뭐가 되는 것일까? 칠이 들어가면 칠이 십사, 조건을 만족하지 않죠? 따라서 팔, 구, 십이 들어가면 딱 이십이 되기 때문에 이때 십도 들어갈 수 없어요. 그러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팔과 구이고 이것을 더해 주시오. 따라서 십칠로 답하면 되겠습니다.